안녕하세요. 소영 목사가 들려주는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활 속으로에서는 제목 간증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것입니다. 제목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똑같은 적용을 해보신다면 큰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칠 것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동안 목회자의 아내로서 남편을 내조하면서 생활했습니다. 지금은 목사 안수 받은 지가 삼 년째 돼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외면 죽음과 내면 죽음 중에 외면 죽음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십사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마흔여섯 살 때 일입니다. 어, 남편과 함께 부부 동반 목회자 모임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갔을 때 친하게 지내는 목사님이 저에게 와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모님 나와서는 이렇게 조신하고 예의 있고 착하시지만 집에 가면 안 그렇죠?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우리 남편은 옆에 있다가 아닙니다. 우리 집사람 변화됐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그 목사님의 질문은 많은 가정에게 던져지는 질문과 같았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는 예의 있고 친절하고 착하게 이렇게 행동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집으로 가면 본 모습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저도 사실 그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가정에서는 잔소리꾼이었어요. 남편에 대한 어떤 기대치 때문에 아, 이것 좀 고치면 좋겠다, 이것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잔소리를 제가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또 그때 사실 가정에 더 안 좋은 또 사건이 있어서 더 다툼이 좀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이 어떤 집회에 참석하고 돌아와서는 저한테 그 집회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툼도 많은 상황이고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안 가겠다고 했더니 집안 분위기가 좀 험악해졌어요. 며칠 동안 있다가 너무 험악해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가겠다고 했습니다. 집회에 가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절대로 회개하지 않겠다. 눈물은 한 방울도 흘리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회에 참석해서 목사님의 말씀 시간이 있었고 두 번째로 사모님의 간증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사모님의 간증 시간에 사모님이 자신은 남편과의 사이에 틈이 생기는 걸 원치 않아서 틈이 생기려고 하면 자신의 혀로 남편의 발바닥을 핥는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저는 그 말씀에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됐고 내 자신한테 엄청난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너 뭐가 잘났다고, 너가 뭐가 잘했다고, 넌 잘한 게 아무거, 아무것도 없다는 자책이 오기 시작했고 회개의 영이 터졌어요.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리겠다고 하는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놓으신 회개의 영을 터뜨렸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데 정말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처럼 하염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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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회개하고 나서 남편에게 조용한 시간에 내가 잘못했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잘못 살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남편은 콧방귀를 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콧방귀를 꼈는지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예전부터 저는 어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잘못했다 소리를 많이 했거든요. 그렇지만 변화는 되지 않았어요. 잘못했다고 했으면 변화가 돼야 되는데 잘못했다고 해놓고 또 같은 행동을 하면서 계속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콧방귀를 낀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기분 나쁘지 않았어요. 아, 내가 잘못했었지. 그래서 돌아오면서 어떻게 하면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달라진 모습을 남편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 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 어떤 성도님이 해준 얘기가 생각났습니다. 티비에서 나온 얘기래요. 어떤 여자가 시집을 가서 아침 저녁으로 큰 절을 했대요. 남편은 하늘이요, 아내는 땅이라고 매일매일 했대요. 이 남편은 그냥 기술자였는데, 뭐 큰 기술자는 아니고 사소한 기술자였는데, 아내가 그렇게 절함으로 인해서 남편은 크게 성장한 거예요. 남편이 명장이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상까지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접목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녁마다 침대 위에서라도 큰 절을 하자. 그래서 저녁마다 큰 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존댓말로 바꾸자. 잔소리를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열심히 계속 지켜나가는 가운데 사실 그 이 내용을 지킬 때 제가 좋은 상황이 아니었어요. 극한 상황이었고 부부 사이가 아주 안 좋을 때 제가 지켜나간 것입니다. 근데 또 한번 정말 잔소리해야 되는 위기가 한번 또 왔습니다. 그것을 참는데 막 식은땀도 나고 힘도 딱 쫙 쫙 받고 갑자기 예수님 십자가가 보이더라고요. 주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그 많은 고통들을 다 참아내셨는데 나는 요까지 것 하나 못 참아가지고 일어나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참아냈습니다. 어, 그랬더니 그 뒤에는 더 이상 그런 시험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쭉 가정이 잘 지켜져 나가게 됐습니다. 또한 남편으로부터 오는 사랑은 너무나도 큰 사랑이 제게 계속 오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저를 사랑해 주시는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것만큼 저를 사랑해 주었습니다. 그 사랑에 그 감복해서 뭐 예수님이 없어도 되지 않나 할 정도로 사랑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그만큼 사랑이 왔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주님이 너무 또 사랑하면 안 되니까 조금은 이렇게 비껴나게 하시면서 가정의 행복을 유지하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 이런 모습 때문에 우리 목, 남편 목사님이 그 목사님에게 우리 집사람 변화됐습니다. 이 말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환경, 과, 가족들, 내가 도대체 어디서 죽어야 하나 하는 생각들을 여러분 많이 할, 하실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주변에 나에게 맞춰진 사람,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히 일대일 과외 공부를 위해서, 일대일 학습을 위해서 맞춰진 사람들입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사실 먼 곳에 있는, 딴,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절대로 시험을 주지 못하거든요. 멀리 있는 사람들은 나를 핍박하지 못하거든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시험을 제일 많이 주고 핍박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말씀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고, 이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죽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죽고 나보니까요, 너무 좋은 게 많아요. 엄청난 걸 저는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죽음을 감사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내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도 발견하거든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혹시 이 내용을 보시는 남자분들께서 아, 우리 집사람 이거 꼭 보게 해서 변화시켜야지 이러는 분들 있으시면 안 됩니다. 본인이 변화되십시오. 먼저 변화되시는 것이 선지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먼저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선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 구하세요. 어떻게 내가 무엇을 변화시켜야 될 건가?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고 또 성령님께 능력을 받으셔서 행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진리에 배반되지 않는 것이라면 져줘도 괜찮아요. 죽어줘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의 진리가 아닌 것 같고 목숨 걸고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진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영과 함께 하는 게 더 소중하기 때문에 저는 자아의 죽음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이 내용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게 돼서 감사드립니다.